한참을 넘었네.
옆집에서 오잖아.
가니까. 오, 맞아. 화장실 미쳤네.
좋은가요? 응.
화장실 진짜 좋아. 오, 신발 이거야. 너무 좋아.
오.
와, 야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화장실 무슨 방만 해.
야, 진짜. 야, 개커.
미치.
어. 수전도 두 개야.
진짜 개더럽다.
야, 무슨 화장실이 방 같냐? 야, 미니?
와, 이따가 야식 같은 거 시켜 먹기 진짜 좋겠다.
어. 와, 진짜 좋다.
우와.
아, 너무 잘 골랐다.
내 말이.
view를 봅시다. 여기, 여기.
뷰는 그냥 그, 그래.
어, 지금 당장 뛰어들어가. 근데 우리 지금 이 상태로 여기 들어가도 되나?
상관없어.
사진만 찍어도 돼. 충분해, 충분해.
와, 날씨도 미쳤다, 오늘. 몇 메다인지 안 적혀있네. 와, 또 차 봐라. 망고를 판다. 우와. 우리 이따가 호텔 가서 뭐 사 먹... 사디카.
아, 이거 한 번만 찍어도 돼.
어.
잠깐만 나와줘.
미안.
아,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. 오.
그러시면 어떡해?
너 N 맞구나. <laughs> 그럴 일은 없어.
어, 너희 정말 현실적.
너무 좋아.
우와, 야, 차트리움이 엄청나게 크구나.
와, 차트림이 여기까지 있네.
그리고 저기가 진짜 유명한 곳인데 저기는 삼 인용 그 침대가 없었어.
와.
아.
와.
와, 좋아.
우와, 나 시원하다.
거기로 가려고.
이건 택시 아니야, 이 사람들. 아, 그런가?
그러면
찍었어?
응.
그리고 이것도 봐줘. 사나이 한글 있어.
어? 어?
지금
대박.
어?
응.
너무 맛있어?
맛있어.
그 우리 항정살 찍어 먹던 그 느낌이야.
어어어.
예.
근데 그거보다 한국식이야.
응.
조금 더.
맛있다. 이건 약간 물맛 나.
근데 그래도 시원하게 먹기 이게 더, 이게 좋아.
응. 좀 느끼했어.
그거는 너무 꾸덕됐어가지고.
어.
근데 여기서도 홍시 맛이 나지.
어?
근데 완전 소이연남인데 이거?
소이안.
어, 저긴가 봐. 노란 가게 앞.
응. 어, 맞는 것 같아.
와, 근데 다.
너무 예뻐. 저기 물 좀.
나 이,
아, 진짜 좋다.
와, 여기 러닝한 사람들 진짜.
미안한데 나 이게 너무 거슬려서 좀 닦을게.
알겠어.
여기도 있어.
다행히 피시 소스 냄새가 강해서 가려졌어.
아닐걸? 아, 냄새야.
어?
저기가 차은우가 사진 찍었던 데래. 여기, 저거.
저거?
응.
저, 저 사람같이 생긴 거?
차은우가 사진 찍었던데?
응.
차은우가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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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거 같지? 오! <laughs> 저 앞에보다 뒤에가 더 많이 흔들려.
상당히 빠르네? Good, so good. 오, so hot!
돌아가줄 걸.
하늘 봐, 미쳤다.
걸 안 해봤는데?
대박.
너무 좋다.
데빗카드 근데 다들 챙겼어?
난 생겼어.
셀, 케이크 챙겼어?
아마도 지갑 안에 있을걸?
돌아갈까?
아니, 아니. 있을겨. 빨리 봤으면 좋겠지.
여기는 못 사요. 여기는 그 거리에 길거리 음식 있겠다.
망고. 응. 어, 뜨겁다. 응.
진짜 너무 너무 작은데요?
근데 망고는 되게 맛있다.
응.
아, 망고 봐. 야미.
또 있어. 거기다. 아니 뭔가 이 망고가 엄청 맛있나?
부셨어, 내가.
찾는 내가 어디에 있어?
어, 추워.
언박싱하게 한 번만 잡아주라.
네. 이거 근데 나 배달부터 시키고 싶은데. 음. 기다려. 오늘은 그럼 이것만 먹고 나머 과일 먹자.
응. 과일 먹자.
응, 그래. 내일 쏨뻬 시푸드나 짜론 생실 아니 뭐지?
점프시프트 문 닫았어?
응, 응, 문 닫았대. 근데 근데
응.
거짓말처럼 배달 한 시간 더 한다며.
찾아봐. 내가. <laughs> 내가 찾아야지.
그럴 리는 없- 없을 거야. 그냥 오늘은 이것만 먹자.
타란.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요? 와, 날씨 진짜 좋다, 근데. 어, 바람이 부네?
갖고 가야 돼.
헉! 어머, 어머, 가까이서는 하나도 안 남길 것 같아. 어머, 어머, 진짜 신기해. 헉, 근데 이런 거 룸피니 공원 같다.
근데 좀 관리 안 된 룸피니 공원.
어. 모네 정원 같다. 우와, 여기 진짜 예쁘다.
오, 진짜 예쁘게 나온다. 그치?
대박.
여기 사진 진짜 예쁘게 나와. 이거 봐.
다 찍어볼래? 대박, 어.
시간 많이 와서 부탁드립니다. 빨리 따라세요. 빨리 따라세요. 빨리 따라세요. 나중에 저녁 해드릴게요. 음, 따라하세요. 자, 아까 큰 탑, 아까 모양 봤습니까? 어디 있습니까? 여기만 남았어요.
아.
아까 높은 탑 여기만 남았습니다.
어.
왜 여기만 남았어요? 여기 뭐?
와, 진짜 다 배워놨네? 아니, 너 금방 배워놨네?
헉, 좀 무섭다.
오케이, 좋습니다.
같이 사진 찍을 때는 그 부처 머리보다 위에 있으면 안 된대.
남아있는 게 없네.
말레이시아 생각난다. Oh my God.
아, 근데 조금 더 해가 지면 멋있겠다.
Let's go. 오늘 첫째 날 아니야? 파타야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하기엔 너무 탔다. 너무 동남아스럽다 지금.